아니, 말도 안 된다 진짜. 너무 많이 잤어. 세상에. My daughter. 유후.
썸맨이 나왔어요. 썸맨.
아침이다.
Chest up, 가슴 and down. 허벅지 안쪽, 고관절, 엉덩이 다 이완해주세요.
만드는 힘을 같이 주려고 노력해주세요. 그래야.
런지 후 호흡 내쉬며 다리를 번갈아가며 사선 뒤쪽으로 보내줍니다. 발끝으로 매트의 바깥쪽을 찍는다 상상해주세요. 승모근에 힘이 들어간다면 어깨 끌어내리는 힘에 조금 더 집중하거나 손 위치를 조금 더 내줘도 좋습니다. 이때도 살짝의 오리 엉덩이 만드는 힘을 잊지 말고 계속 챙겨주세요. 호흡 가다듬으며 발 위치를 처음 위치로 가져와줍니다. 월 스쿼트. 다시 처음에 동일한 스쿼트를 진행합니다. 머리부터 골반까지는 일자 선상을 계속 유지해주세요. 다음하는 동작에 정수리가 턱에 닿을 듯 말 듯하게. Wall back lunge 후 호흡 내쉬며 다리를 번갈아가며 사선 뒤로 보냅니다. 슬슬 숨이 차올라도 그냥 참고 계속 진행하세요. 한 시간 걷는 것보다 이거 오 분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. Wall back lunge cross 후 호흡 내쉬며 다리를 번갈아가며 더 멀리 사선. 후! 후! 세 개 할게요. 하나, 둘, 셋! 좋아요. 쭉 올리세요. 척추 라인 예쁘게 펴주세요. 허리 라인까지 예뻐지는 동작이니까 멈추지 않고 할게요. 마지막 세 개. 하나, 둘, 셋! 이번에는 동일한 자세에서.
설탕 없는 카야잼입니다. 칼로리가 낮지는 않은데 그냥 설탕이 안 들어서 집에 바게트빵 썰어놓은 거 냉동실에 지금 한 달째 처박혀 있거든요. 발라 먹으려고 샀습니다. 맛있겠다. 음! 진짜 맛있다. 푹푹 떠먹고 싶어. 참아야지. 음!
잘 먹을게요.
This stop is Dobong Fire Station.
잠시 후 도착 버스는
.
예쁘다. 히히히. 음. 무려 오만 원치. 이제 저당밥, 저당밥을 먹어서 밥을 좀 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닭가슴살이랑 야채랑 귀찮을 때 그냥 같이 먹어치우면 든든할 것 같아서.
엉덩이 조이세요. 오른쪽 앞벅지 스트레칭.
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보는 게 아니라 한눈 팔지 말고 앞에 정면을 보세요. 앞쪽으로 어, 지지해 주셔도 괜찮아요. 라인 승마살 부분 정말 깨끗하고 예쁘게 된 걸 볼 수 있어요. 마지막 하나, 그만. 힙 운동의 마지막
있었네? 응? 개뻘치. 놓고 너는 가서 먹어.
어. 많이 녹았는데? 응. 응. 우리 생긴 건드리지 맙시다. 상처 주네.
먹을게요.
네네.
진정한 디오니소스가 됐다.
가보자고. 나 진짜 웃겨서 눈물 날 것 같아. 나 왜 얼굴 찍어? 너 때문에 흙이 깨졌으니까 책임져.
우리 서로 사랑했는데. 귀여워. 얼마나 예쁜지 몰라. 여기 되게 좋아해. 음.
한 번씩 뒤집어 주세요.
네.
약간 명이처럼 비
아파서 먹어요? 아니 매운 이걸 먹어서.
헐, 예인이 완전 언니 너무 좋아하네.
내 생각엔
먹고 싶었구나. 냉장고 싱크대.
음.
밥 먹고 싶어. 밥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되거든. 잠깐 잠깐.
무슨 맥락에서 그런 그리 하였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? 나 민초. 됐어. 나 진짜 됐어.
여기는 친절하게.
어, 팥 앙금인가 저거?
응.
이건 단무지인가요?
아니요, 치즈케이크 내가 큐브 추가했잖아. 그건 이따가 열자.
캠핑 가는데 장을 사십만 원치 박아가요.
Oh my god.
아, 오랜만에 먹으면 진짜 맛있다.
그러니까.
우리 작년에 안 먹었을걸?
작년에 한 번도 안 먹었고.
응, 응.
맞다, 맞다. 큰언니 사진 장표한 거 들었어?
응. 아니? 내가 그런 거 그딴 왜 얘기해? 그딴 오타쿠 아니야.
아니야?
왜 또 서운해해?
그딴 볼래?
재밌어? 너가 싫어할 거야.
밥 맛있네.
내가 싫어할 것 같아.
어. 음.
또 빵이 있네.
어, 그니까. 정말 이게 먹고 싶었어.
잘했어. 나는 그 생각도 했어.
김치만두의 비명이 형상화된 것 같은데.
아, 진짜 웃겨.
텀블러처럼.
더 놀래? 더 놀래 들어갈래? 응? 발 어떻게 할래? 들어가자. 가서 간식 먹고 이따 또 나오자.
멈칫하면서 사격을 했던 게 한 번 아니면 두 번 있었던.